자, 여러분 다 같이 할 겁니다. 세월아 너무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자, 우리 울주군 남창 화이팅!
여러분, 우리 고향 가수 임성길 씨의 무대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식전 공연 예열이 확실하게 되셨죠? 우리 동네 가수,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가수니까요. 우리 앞으로도 임성길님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향 가수 임성길님의 멋진 무대로 문을 열었습니다. 새울원자력본부의 후원으로 함께하는 제5회 온양문화축제 남창천 물빛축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개회식 진행을 맡은 MC이자 남창고등학교 47회 졸업생입니다. 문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리허설 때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라고 살짝 부탁을 드렸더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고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빵집에서 빵도 사 먹고 떡볶이도 사 먹고 남창 옹기종기 시장도 자주 오고 그랬어요. 3일이랑 8일에 <laughs> 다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이 남창천에서 열리는 이곳에서 또 행사를 진행하게 돼서 더 뜻깊게 생각하고요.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본행사는 한국수력원자력 새울원자력본부의 후원, 또 사단법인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 주최로 올해 5번째로 진행이 됩니다. 지난해까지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장소가 이곳이 아니었어요. 온양체육공원에서 진행이 되다가 올해부터 이곳 남창천으로 장소를 옮겨서 새롭게 남창천 물빛축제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물과 빛이 있는 이곳 남창천변에서 오늘 오전 11시부터 정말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진행이 됐는데요.
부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체험거리들 정말 다양했고요. 먹거리, 즐길거리들도 많았습니다. 건너편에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놀이장도 있었어요. 온양 여성단체협의회에서 준비한 옹기종기 식당과 온양의 향토 음식관, 플리마켓, 또 인생 네컷도 찍으셨고요. 달고나, 타투, 트레비어 맥주 시식 등도 이용을 하시면서 알찬 시간들을 보내셨을 텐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행사 개막식과 함께 신나는 축하 공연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막식에서는 개회 선언과 내빈 소개, 국민의례, 장학금 전달식, 환영사와 축사, 그리고 개막 터치버튼 세레머니와 점등 퍼포먼스 불꽃쇼를 만나보시겠고요. 이후에 또 여러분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우리 가수들의 축하 공연까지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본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박채복 사단법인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 부회장님께서 하시겠는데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힘차게 개회 선언을 부탁드리고요. 네, 우리 부회장님 올라오시는 동안 무대 위에서는 잠깐 연설대를 중앙으로 좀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채복 부회장님께서 올라오셔서 본행사 시작을 알리는 개회 선언 힘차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회가 선언이 될 때 여러분께서도 행사 개최를 축하하는 마음 그리고 함께 즐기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서 뜨거운 박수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5회 온양문화축제 남창천 물빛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여러분 한 번 더 힘찬 박수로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회를 선언해 주신 박채복 사단법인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 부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우리 온양읍의 따스한 관심과 사랑을 많이 보내주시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귀한 내빈 여러분들을 여러분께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즐거운 행사를 만들어주시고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고 계신 분들이시니까요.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울주군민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누구나 살고 싶은 기회의 도시, 내 삶에 스며드는 행복 울주 건설을 위해 혼신의 힘을 쏟고 계시는 이순걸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더 큰 박수 보내주셔야 해요. <laughs> 군수님 고맙습니다. 다음은 소통하는 의정, 실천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울주군 의회 최계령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의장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물심양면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아주신 소유섭 한국수력원자력 새울원자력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울주군 의회의 의원님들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우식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노미경 행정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상걸 경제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울주군의회 전반기 의장님이셨죠. 김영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상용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울주군의회 한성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울산광역시 의회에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공진혁 의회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바쁘신 국정 업무로 참석하지 못하셨지만 서범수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권오욱 사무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종규 온양읍 원전 상생협의회 회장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최준식 온양읍 이장협의회 회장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전병철 온양농협 조합장님 자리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춘근 울주문화재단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박의남 남울주발전협의회 부회장님 자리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용진 서생면 농대위 위원장님 자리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임영호 온산 원로 회장님 자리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엄주호 경상일보 대표이사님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온양읍의 비영리 봉사단체장님들 제가 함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하신 관계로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호명이 끝나면 함께 일어나셔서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정희 온양농협 여성대학 회장님, 김만규 남울주 원로회 온양읍 회장님, 김현선 온양읍 적십자봉사회 회장님, 김희태 진진바라 퓨전음악회 단장님, 박옥덕 그린리더협의회 회장님, 백황자 온양지역 여성의용소방대 대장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인사 부탁드리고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성봉 온양지역 남성의용소방대 대장님, 이숙희 온양여성단체 협의회장님, 장성혜 한국부인회 회장님, 정효만 온양읍 상우회 회장님, 조영아 온양읍 아파트연합회 회장님, 조종준 옹기종기 시장 상인 회장님, 최미영 온양읍 풍물패 회장님, 한향준 자유총연맹 온양위원회 여성위원장님께서도 자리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호명되신 분들 함께 일어나셔서 인사 부탁드리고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밖에도 지금 우리 온양읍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많은 분들 자리를 빛내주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진행 관계상 모든 분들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너그럽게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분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죠. 마지막으로 본행사를 주최해주신 문정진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우리 지역 주민 여러분들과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가수 보려고 멀리 양평에서 또 인근 지역에서 찾아와 주신 분들이 계세요. 이 모든 분들 환영하는 의미로 다 함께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 의례를 하겠습니다. 일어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신 내빈 여러분들과 참석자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무대 좌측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앉은 자리에서 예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내빈 여러분들과 참석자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이어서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우리 온양읍 초중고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가 주관하고 또 사랑의 열매 청수농산 후원으로 장학금을 마련해 주셨는데요. 장학금 전달은 문정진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문정진 회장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온양초등학교, 온남초등학교, 남창중학교, 남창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신해서 우리 남창중학교 정혜정 선생님께서 장학금을 대신 받아주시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과 회장님 중앙으로 모시고요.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에서 마련해 주신 초중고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총 800만 원의 장학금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협의회에서는 우리 취약계층 학생들에게 따뜻한 도움의 손길과 많은 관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잠깐 무대 위에 머물러 주시면 다음 순서로 저희가 환영사를 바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우리 학생들을 대신해서 또 이 자리에서 장학금을 받아주신 남창중학교 선생님께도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또 따뜻한 도움의 손길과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이제 내빈 여러분께서 인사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먼저 본행사를 주최하신 문정진 울산 온양읍 주민협의회장님께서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록의 계절을 맞이하여 이렇게 아름다운 남창천 강변에서 제5회 온양읍민 한마음축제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그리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세월원자력 소유섭 본부장님과 대협력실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행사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이순걸 울주군수님, 서범수 국회의원님, 최길영 군의장님, 시의원님, 군의원님, 읍장님, 그리고 많은 지원을 해주신 경상일보 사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행사를 잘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이장님들과 단체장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민협의회가 지금은 명칭이 원전상생협의회로 바뀌었습니다만 전 원전지역주민협의회에서 4회까지 한마음축제 행사를 치른 후에 최종규 회장님께서 한마음축제 행사를 우리 주민협의회에서 이 행사를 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다고 생각해서 우리 주민협의회로 이 행사를 넘겨주셨습니다. 그래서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이 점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읍민들에게 환원 사업을 하기 위해서 초대 오세순 회장님이 추진을 해서 한수원으로부터 지원을 받아 정미사업 및 자원화 사업 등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10년 만에 태양광 사업을 이제 전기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얻어지는 이익금의 30%를 읍민에게 매년 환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올해부터 환원 사업으로 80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지급 대상 학교는 온양초등학교, 온남초등학교, 남창중학교, 남창고등학교 4개 학교입니다. 이 지원금은 청수농산에서 500만 원, 사랑의 열매에서 300만 원이 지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환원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세울 원자력 본부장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주민협의회가 창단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만 인근에 있는 S-오일 회사를 상대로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S-오일 천연가스 2차 자가발전 시설과 관련 사전 간담회부터 설명회까지도 온양과 서생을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군수님과 국회의원님께 요청을 해서 지난 6월 17일 11시에 온양읍 청사 회의실에서 서생님과 함께 S-오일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읍에서도 우리 읍민들이 힘을 합쳐서 우리 몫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도 우리 주민협의회에서 지금까지 추진해 왔고 앞으로도 열심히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저희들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날씨가 무더운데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읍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의료 지원을 해주신 굿모닝 병원 관계자 여러분, 기획사 대표님, 온양 소방대원 여러분, 우리 집행부 여러분, 봉사활동을 해주신 봉사자 여러분, 협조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늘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제5회 온양문화축제 남창천 물빛축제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 말씀과 함께 또 감사의 말씀을 담아주셨습니다. 많이 준비하셨고 또 아마 행사 앞두고 걱정도 많으셨을 텐데요. 또 잘 준비를 해주신 우리 문정진 회장님께 한 번 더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내 삶에 스며드는 행복 울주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이순걸 군수님 모시고요. 축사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군수님을 맞이해 주십시오.
예. 원근각지에서 우리 온양이 좋아서 온양에 찾아오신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우리 온양 읍민 여러분을 모시고 2024년 온양문화축제 일명 잘 정비된 남창천변에서 남창천 물빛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또 함께하게 됨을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축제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열정과 정성을 쏟아주신 온양 주민협의회 우리 문정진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에게 먼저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우리 남창천 물빛 축제를 위해 많은 예산을 지원해 주신 우리 새울원자력 본부의 우리 소유섭 본부장님에게 먼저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읍민 여러분, 우리 문정진 회장님과 소유섭 본부장님에게 고맙다고 박수 한번 쳐드리시지요. 또 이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최길영 우리 울주군의회 의장님, 우리 정우식 부의장님, 우리 공준혁 시의원님, 이상걸 의원님, 김영철 의원님, 김상용 의원님, 우리 노미경 의원님, 한성환 의원님의 참석에도 감사를 드리고, 오늘 이 행사는 꼭 오시려고 했습니다마는 국회 일정 관계상 참석을 하지 못하신 우리 서범수 의원님을 대신해서 오늘 근호우 사무국장님의 참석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나 우리 온양 출신 우리 언론계의 대부이신 우리 엄주호 우리 경상일보 사장님 참석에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온양 원전상생 협의회 우리 최정규 회장님, 또 우리 박채복 원전협의회 부회장님, 또 임영욱 온산읍 원로회 회장님, 우리 최준식 온양읍 이장단 협의회장님, 우리 정병철 온양농협 우리 조합장님, 우리 이충건 울주문화재단 대표이사님, 또 우리 울주군 축구협회 우리 부회장님 참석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찌됐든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올여름은 정말 잔인할 정도로 무더웠는데 오늘 우리 온양읍민뿐만 아니고 원근각지 오신 관광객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온양읍은 우리 남부권의 중심축인 우리 대운산의 철쭉꽃이 있는 대운산이 있고, 또 옹기가 숨쉬는 우리 옹기 마을이 있고, 또 남창 재래시장이 정이 듬뿍 들 수 있는 그런 재래시장도 있는 곳이 저희들 온양읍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10월이면 결정될 남창역 KTX 이음역차가 정차가 된다면 우리 10만 정주권 도시의 중심축인 우리 온양읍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남부권의 발전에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함께 힘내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찌됐든 이는 어떤 행사를 통해서 또 우리 물빛 축제를 통해서 우리 온양읍민들이 화합하고 단합하고 발전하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우리 군립병원도 이제는 매입이 돼서 우리 이제 설계 용역과 또 리버닝을 거쳐서 2026년도가 되면 정말 멋진 의료행위를 할 수 있는 군립병원을 우리 여기 계신 남부권 주민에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올 여름은 이렇게 무더운데도 불구하고 거뜬하게 이겨내시고 이렇게 참석하셨듯이 가을 준비도 잘 하셔서 여기 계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온양읍민 여러분들께서는 가을 준비 잘해서 올 한 해만큼은 대풍나는 그런 가을 준비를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함께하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행복울주 건설을 위해서 또 울주군 발전을 위해서 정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군수님께서 또 여러분께 뜻깊은 인사 말씀 담아주셨습니다. 한 번 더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소통하는 의정, 실천하는 의회로 군민복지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울주군 의회 최길영 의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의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우리 의장님 맞이해 주십시오.
저는 온양의 아들이 아닌 서생의 아들입니다. 오늘 저를 세 번이나 위원으로 보내주신 온양 어민에게 큰 절을 한번 올리고 제가 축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주군의회 의장 최길영입니다. 온양읍민의 화합을 위한 제5회 온양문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이 축제 준비를 위해 수고해 주신 문정진 주민협의회 회장님과 행사를 후원해 주신 서울원자력본부 소유섭 본부장님 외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clears throat> 내 삶에 스며드는 행복 울주를 건설하고 계시는 이순걸 군수님, 엄주호 경상일보 대표이사님은 아까 군수님께서 말씀했지만 이 고장의 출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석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그 문정진 회장님과 같이 원전을 위해서 정밤낮으로 수고하고 계시는 최종규 온양읍 와 울주 구민을 위해 열심히 의정활동하고 계시는 울주 노미경 행정복지위원장님, 이상걸 경제건설위원장님, 김영철 전 한선 의원님, 그리고 울산광역시 공진혁 의회 운영위원장, 바쁜 국회 일정으로 참석하시지 못한 서범수 국회의원을 대신하여 참석하신 권오욱 사무국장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의 참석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운산의 기세와 남창천의 맑은 물이 어우러져 온양에 지는 이번 축제는 다채로운 콘텐츠와 주민 참여 프로그램으로 온양어민이 모두가 마음껏 즐기고 소통하는 시간, 온양어민을 비롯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생의 아드님 최길영 울주군 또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아낌없이 늘 해주시는데요. 큰 박수로 무대 위로.